체결을 이뤘고요. 연달아서 운영사 디오트와 업무협약 체결도 맺었습니다. 그리고 올해죠. 이천십팔 년에는 대우건설과 도급약정을 체결을 하고 지난달 중국 상미그룹과 굿몰 에스엠마케팅이 상해에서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로써 굿몰 입주 상인 상품을 준공 전에 중국 상미그룹 왕홍을 통해서 중국 소비자에게 판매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국민권익위원회 위원 전준경 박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상미그룹 유희용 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굿몰 공동대표 두 분이신데요. 먼저 이덕윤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굿몰 공동대표십니다. 최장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굿몰 운영사 디오트 김정석 상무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국증권 박정준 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반 피엠씨 김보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굿몰 고문 변호사 황선웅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대우건설 관계자분들께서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많은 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업무 협약 기념식을 위해서 중국 상미그룹 유희용 사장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유희용 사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请刘总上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呃，大家好，我是小美 C E O 刘伟龙。
안녕하십니까. 저는 샹미 씨이오 유위용이라고 합니다.
首先感谢大家来见证小美和 Goodmall 集团一起合作的启动仪式。
먼저 여러분이 지금 샹미와 굿몰의 협죽 합작 의식의 증인으로 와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小美是一家快速成长的网红服务机构，旗下有一千三百五十名网红。
상미는 지금 현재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왕홍 서비스 기구이고 그 아래 천삼백오십여 명의 왕홍이 있습니다.
是蘑菇街、火山今日头条等平台的优秀合作网红机构。
모쿠지의 화산, 찐르 도티아오 등의 플랫폼과 우수한 왕홍 합작 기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小美现在开拓韩国市场，
상미는 지금 한국 시장을 개척하려고 합니다.
短期的目标是帮助韩国的品牌进入中国市场，
단기 목표는 한국 브랜드들이 중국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겁니다.
利用网红的力量进行品牌的营销和品牌的销售。
왕홍들의 역량을 이용해서 브랜드들을 마케팅하고 그리고 판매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长期的目标，希望建立中韩之间商业和文化交流的一座桥梁。
장기간의 목표는 한국과 중국과 상업적인 교류 그리고 문화적인 교류를 이루는 다리가 되고자 합니다.
让我们一起见证，一起期待真诚的合作，
지금 우리를 증인으로 우리가 진정한 합작을 이루기를 기대합니다.
有效的执行和美好的未来。
우리는 아름다운 미래를 기대합니다.
最后，特别感谢 Goodmall 和所有在场的朋友，非常感谢。
아, 마지막으로 굿몰 및 여기 계시는 모든 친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活跃的粉丝数量。
지금 현재 저는 삼십만 명 정도 되는 팔로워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在这里也非常感谢刘总的小美集团对于我们网红的一个大力支持和一个站内的资源推荐。
지금 여기 리우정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저를 왕홍들을 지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我自己是去年毕业于复旦大学上海视觉艺术学院的播音与主持专业，
저는 작년에 복단 대학원을 졸업했고 전공을 진행이랑 방송을 하는 것을 전공으로 했습니다.
之前也是担任于美食寻宝记和古镇探秘的一个节目主持人，并且在淘宝的天猫以及大众亲子点评上担任过多档的一个官方主持节目。
이전에 저는 큰 백화점 활동을 비롯하여 징동, 타오바오, 화웨이 등 지명도 있는 관방의 활동들을 진행하였고 메이시 쉰바오지와 구전 탄디엔의 프로그램의 진행자였습니다.
在这里见到大家非常开心，今天也是我第三次来韩国，对韩国的印象也是非常的好。
이번에 한국에 와서 여러분들을 보니 매우 기분이 좋고 오늘 저를 보아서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았으면 합니다.
希望以后我们可以多多合作，并且我们希望大家可以共同进步。谢谢大家。
앞으로도 우리와 계속 합작을 하여서 좋은 결과를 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